임플란트는 평생 쓰는 게 가능한가요?
아닙니다. 임플란트를 평생 쓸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여러가지 조건이나 개개인에 따라서 수명이 달라집니다. 보통 치과에서 임플란트 수명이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라고 하는데 무조건 십 년 이상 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임플란트는 티타늄이라는 금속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충치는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치석이 끼고 잇몸에 염증이 생깁니다. 임플란트는 자연치와 비교해 잇몸 염증에 매우 취약하며 치료 또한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식립하신 후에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치과에 내원하셔서 점검을 받는 것이 임플란트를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금속 알러지가 있으면 임플란트를 못하나요?
아닙니다. 금속 알러지가 있는 분들도 대부분 임플란트 시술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임플란트는 티타늄이라는 금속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티타늄이란 금속은 인체에 무해하고 가볍고 단단하며 쉽게 부식되지도 않습니다. 인체 내에서 염증과 같은 부작용이 적어 인체 조직과 융화가 매우 잘 되는 생체 친화성이 우수한 금속입니다. 그래서 금속 알러지에 의한 임플란트 부작용이나 실패 사례는 거의 보고되고 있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많이 아픈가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임플란트 시술은 그렇게 많이 아픈 수술이 아닙니다. 턱뼈에는 신경이 많지 않아서 단순히 임플란트만 심는 것이라면 일반적으로 치아를 뺄 때보다 통증이 적습니다. 그리고 시술은 마취를 충분히 한 후에 진행하기 때문에 통증을 느끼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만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단단한 뼈가 필요한데요. 뼈가 없는 분들은 뼈이식 수술을 하게 되면 조금 붓고 아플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치료 기간이 얼마나 되나요?
보통 임플란트는 뼈가 충분히 단단하고 양이 많다면 두세 달 정도면 임플란트 시술이 끝날 수가 있는데, 환자분의 뼈가 부족하고 너무 양이 적다면 보통 뼈 이식 수술을 하게 되고, 이 경우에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기간이 소요되게 됩니다. 최근에는 잇몸뼈 상태가 매우 좋은 경우 하루 만에 임플란트를 심고 디지털 장비로 보철물을 제작하게 되어 당일 임시 보철을 하는 것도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임플란트 수술을 받아도 안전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잇몸뼈가 부족한 경우 충분한 뼈 이식을 한 후 진행하면 됩니다. 고혈압, 당뇨병 등 만성질환이 있어도 관리만 잘 되시면 임플란트를 하는데 문제가 없으십니다. 다만 아스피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경우나 골다공증 치료를 위해 주사나 약을 드시는 분은 반드시 내과 의사와 상의하신 뒤 시술을 선택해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면 임플란트 수술이 안 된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당뇨가 있으면 임플란트 시술 시에 불리한 점이 있지만 당뇨가 있다고 해서 치과 치료를 전혀 못 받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당뇨가 잘 조절되시는 분은 충분히 임플란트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당이 조절되지 않으시는 분은 내과 진료를 받으시면서 혈당을 조절하는 중에 치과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임플란트도 건강보험이 되나요?
네, 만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보험 적용이 되시기 때문에 옛날보다 많이 부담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보험 적용이 되었는데요. 치아가 한 개라도 남아있을 경우 평생 임플란트 두 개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본인 부담금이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는 본인 부담금이 삼십 퍼센트로 낮아져 더 많은 혜택을 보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